안녕하세요, 삐뿔입니다.
어,
자, 오늘은 열매 리뷰를 시작해 볼 건데, 자, 오늘의 열매는 빙빙 열매입니다.
예.
열매의 생긴 모습은 자, 요렇게 생겨 있고요. 자, 열매의 빙빙 스킬은 총 5개가 있던데, 요 순서대로는 Z, X, C, Q, E. 자, 요런 순서대로 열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션부터 보도록, 모션이랑 임팩트 보고 데미지 측정까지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이제 첫 번째, 뭐야. 아, 일단 그거 보자. 이거 완전 자연계 그거네.
네.
자연계 가면 아무것도 안 맞나?
아, 바주카 맞음, 스킬.
아, 바주카는 맞아?
아, 불 데미지 받음.
가면 이 칼은, 이 칼은 안 맞나? 이거 라이플은?
총, 총.
총 라이플 받아?
몰라.
안 맞네.
안 받는데?
안 맞아.
네, 바주카는 불 데미지 받음. 스킬.
아, 바주카만 받아? 아, 스킬 받아?
응, 비스킬.
그래서 요루도 받아요.
응.
아, 요루도 받고.
그러면 또,
이거 좀 기준이 이상하네, 가면은.
요루는 흑도라.
일단 외형적으로는, 자, 요렇게. 와, 퀄리티 좋아, 이거.
헤븐.
별왕국?
퀄리티 아주 좋아. 오케이, 그럼 첫 번째
별왕국?
에코.
스킬 꾹꾹 누르는 모션부터 한번 보여주세요. 꾹 눌러보세요.
오호.
뭐야, 이거?
새,
아, 새. 와, 새, 근데 조정이 가능하는 게 특이하다.
뭐야.
새 맞나? 십자가 이가.
네.
아, 새네.
네,
새요.
호공에 한번 써보세요. 끼루.
어디였어?
안 보여, <laughs> 눈 때문에.
야, 이거 씨, 이거 눈 모양 때문에 안 보이는데? 써보세요. 와, 터지는 건 이리 터지네. 새 모양을 자세히 보고 싶은데 다시 한번 써보세요. 씨, 안 보인다. 너무 빨라갖고 새가. 근데 퀄리티는 확실히 좋다. 오케이, 두 번째 스킬.
나쁘지 않아. 인정하세요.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올라오는 거.
아, 올라오는 거. 오케이, 오케이, 써봐요.
그지.
오, 뿔 같다, 뿔. 이게 이런 거는 대부분의 스킬들을 보면은 그 보쿠노에서 보면 그냥 삐죽삐죽 그냥 얼음 그런 것만 많이 나오는데 요거는 좀 부드럽게 표현을 해놨다. 다시 한번 써주세요.
다시, 다시.
어, 뒤질 뻔 봤네.
오, 이거 봐봐. 오, 좀 괜찮아. 오케이, 가면 세 번째 C.
C.
어,
아이스볼.
오, 이게 완전히, 아, 별왕이야.
응.
별왕국.
써보세요.
그, 땡글땡글,
저기 앞으로.
아,
씨.
오, 씨.
뭐야, 어려운데?
아, 이 깃털같이 이것도 얼음 그걸 해놨다. 오, 잘 해놨어. 오케이, 그러면 세 번째 Q, 네 번째 Q.
Q. 이동기.
아, 이거 이동기. 이거 그냥 보드 타는 딱 그런 모션이다.
네.
모션에 계속 써보세요. 이거 스태미나, 아, 맞다. 이거 나중에 물어봐야겠다.
초록색 할 거예요?
물속에 보자 한번.
하, 좋아.
혼자 여기서 서핑보드 하네?
그러니까는. 와, 좋다. 근데 이거 이동기로도 엄청 좋겠네, 이거.
샷건치인데, 약간?
맞나. 약간 샷건이네.
샷건 준비.
시작! 오! 우와!
와!
우와!
우와, 완전 다이아인데?
뺐다. 그니까. 개멋있다.
우와.
나 미끄러 떨어져. 나랑 같이
야, 근데 확실히 빙빙이 이런 건 잘 만들었다.
야,
응.
완전 다이아. 뭐야? 피 깎인다.
어, 나
와, 뭐야?
오오오?
죽었다.
그 근처에 있으면 피 깎이네.
응.
와, 이거 개사기네.
오, 엄청 아픈데? 한번 써보세요. 오?
오, 이거 뭐야?
와!
싹 다 얼었어.
와.
섬 전부 다 걸었는데?
와, 손 전부 다 오는데, 이거? 이건 완전 사기인데? 이거 다 죽나? 다 안 죽나?
왜 안 죽냐, 근데?
근처에 있는 놈들만 죽어.
근처에?
몹 안 죽는디?
뭐가 안 죽는데? 다
아,
어, 갑자기 죽는데?
죽는다.
이거 죽는다.
와, 햄찌 돌아다니니까 다 죽네.
와, 이거 개사기다.
와, 이거 돌아다니니까 다 죽네. 와, 이거 완전 개사기인데, 이거? 이제 두 번째 그 데미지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지금 스탯 얼마예요? 428. 오케이, 첫 번째 스킬부터 데미지 한번 봅시다.
체력 딱 만이에요.
딱만.
오케이, 첫 번째 스킬 써봐요. 어?
대략 1800 깎였는데?
점 6666666 이렇게 나오던데, 데미지가?
아, 얼음 도트됨.
저 도트 데미지.
6이 도트 데미지야, 가면?
응.
네, 도트.
그러니까 소수점이 나오네?
무한소도에서.
우와!
100 몇,
와, 대략 1900 깎이네.
응.
와, 엄청 아프네. 그러면 두 번째 써봐요.
오, 2500 깎였어.
와, 씨, 나도 두드려 맞았는데, 씨, 숫자를 보지를 못했네. 세 번째. 우와!
오, 2000.
나 뒤졌어.
이제 우리 다 죽는 거야?
근데 이게 데미지 주는 게 좀 애매하다.
왜 안 봤냐, 갑자기?
그러니까.
어, 2152?
오오, 오오오오오오.
2150?
오.
와, 8000 깎였어, 대략.
8000?
7000, 7500.
와, 씨, 대박이네. 자, 데미지까지 이렇게 5개 다 봤는데, 이게 우리가 처음 지금 빙빙을 보는 거라서 이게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한 건지 아니면 이게 약한 건지 아니면 평균적인지 아직 저희가 모르겠는데, 아직도 보기에는 빙빙 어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궁이?
데미지는 나쁘지 않은데 쓸 게 별게 없네, 스킬이. 근데
그러니까.
이동기도 있어가지고, 근데.
이동기랑 마지막 아이스 에이지가 최고고 나머지는 그냥 새 날리고 공 날리고 뿔 올라오는 거는 그냥 그저 그렇네.
응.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빙빙 열매 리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 혹시라도 빙빙에서 추가적인 거나 더 보고 싶은 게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이제 저희가 틀린 부분이 있어도 이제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